자, 이 문제에서 AWg을 모두 녹여서 100을 만들었는데요. 그래서 이제 X몰을 만든 거죠. 그러면 이 X몰이라는 것은 야의 화학식 양이 일단 40이고요. 그 다음에 100ml를 리터로 고치면 0.1리터죠. 그러면 4분의 W. 이게 바로 X몰입니다. 자, 근데 이 X몰을 20ml만 들어왔죠. 그래서 이 20ml를 다시 또 100ml 부피 플라스크에 넣었습니다. 그러면 얘의 새로운 자, 농도는 20m몰에 20 X 밀리몰에 그 다음에 100이죠. 100ml. 이게 새로운 농도죠. 물을 넣어. 그 다음에 이게 Y몰 만든 겁니다. 그 Y몰은 계산하면 5분의 X몰이겠네요. 자, 그래서 Y는 일단 5분의 X몰이고 X는 4분의 W와 같습니다. 자, 근데 Y몰 50ml와 그러면 50m몰이겠죠. MV 하면 그 다음에 요거 하면 5, 3, 15, 15밀리몰. 이게 용질의 양이고 물을 넣어서 이걸 만들었는데 같은 용질은 같겠죠. 0.1 곱하기 200이니까 20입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y가 빠졌네요. 50y. 자, 그래서 요 50y는 5가 나오고요. y는 0.1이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역으로 가서 요게 0.1이면 x는 0.5죠. 자, x가 0.5면 w는 2죠.